척추를 관리하면 몸이 편안해지고 소화가 잘 된다? 정말 맞는 말일까요? 네, 맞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 몸의 척추가 몸 안의 모든 기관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척추가 좋지 않은 경우 소화가 잘 안 되기도 하고요. 면역력이 나빠지기도 합니다. 또 변비가 생기기도 하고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생리통이 더 심해지기도 합니다. 척추가 안 좋은데 왜 이렇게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척추가 좋지 않으면 다양한 증상이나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바로 척추 안에는 척수라는 신경다발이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척추에 있는 척수는 온몸 대부분의 말초신경들이 갈라져 나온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중요한 신경계의 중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기능도 매우 광범위합니다. 예를 들어 뇌신경 및 목 부분의 척수는 눈과 코, 입 등을 관장하는 신경과 연결되어 있고요. 등 부분의 척수는 폐와 식도, 심장, 간, 그리고 소화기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 허리 부분의 척수는 배변을 관장하는 대장과 생식기가 연결되어 있고요. 이처럼 척추 안에 있는 척수는 우리 몸의 중요한 기관들을 연결해주는 중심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척추를 마사지하거나 자극하면 연결된 기관들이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척추와 우리 몸의 모든 기관이 연결되어 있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생각해보면 주위에 속이 더부룩한 사람이 있을 때 어떻게 하죠? 네, 보통 등을 두들겨주죠. 등을 두들길 때에는 대부분 흉추 사 번에서 팔 번 사이를 두드리게 되는데 이는 소화와 관련이 높은 부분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등을 두드려 소화를 촉진하는 행위를 하고 있었던 건데요. 특히 그저 두드리고 누르는 것뿐만 아니라 따뜻한 온열까지 가하면 더욱 부드럽게 작용하여 빠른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듯 평상시 적절한 척추 마사지를 하시면 소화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척추신경에 연결된 모든 기관들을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을 겁니다. 세라젬 힐링스토리 마칩니다. 감사합니다.